저는 해오름 드론 항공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상화입니다. 저희 회사는 농업용 드론 제작, 판매, 유통, 교육, 온라인 판매업 사업을 하고 있고, 현재 8개의 쇼핑몰 운영, 그다음 공동방재 지원 사업, AI 긴급 방역, 그다음에 조종 교육 사업, 그다음에 제조 판매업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드론 판매 대수는 약 한 180대 정도 판매하고 있으며 매출액은 연매출 한 15억 정도, 그리고 직원은 10명 있는 작은 중소기업입니다. 네, 저는 2007년도에 병사로 입대해서 육군 포병학교 298 포병대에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2008년도에 부사관으로 임관돼서 포반장, 정보사격통제관, 보안업무 담당관, 군수담당관을 거쳐서 약 15년 정도 군생활을 하고 제대하였습니다. 즐거울 때는 우리가 만든 제품을 소비자들이 받아서 만족해 하시고 우리 드론 때문에 농사가 잘 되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드론을 활용해서 농사를 지으면 기대 가능성이 있고, 그다음에 사람이 뿌리는 것보다 좀 더 효율적이고 그다음에 효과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가장 보람되고요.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기술 부족, 경험 부족이 많았고 이 시장이 얼마 되었지 않기 때문에 해결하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이 힘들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지금 드론은 대부분 외국 제품을 많이 의존하고 있고요. 지금 100% 국산화를 하기 위해서 금형이나 사출, 불호화 성형 등을 저희 회사 이름으로 직접 좀 제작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의 기술 없이 우리 한국 기술로 우리만의 제품을 만드는 게 제 회사의 목표입니다. 예.